별관으로 가는 길은 이 층으로 놓으시면 이렇게 통로가 연결되어 있죠. 이 통로를 따라서 가시게 되면 별관으로, 별관 이 층과 연결이 됩니다. 이 별관은 두 선생님의 작품을 따로 모아서 전시합니다. 거제가 낳은 예술가 두 분입니다. 한 분은 여산 양달석 선생님, 우리나라 근대 미술 초기 이 당신만의 독특한 회화 작품을 어, 만드시고 완성시킨 분이죠. 여산, 여산은 새벽, 새벽 여자의 그 산, 우리가 말하는 새벽산, 안개가 낀 희끄무레한 산을 뜻한다고 합니다. 양달석 선생은 천구백팔 년생입니다. 아, 여기 거제에서 태어나셨는데요. 태어나실 때는 어, 집안이 좋았다고 합니다. 아버님이 한의사였고, 근데 아버님께서 일찍 돌아가셨다고 그래요. 그래서 양달석 선생은 어린 그 어린이 시절 아버님도 돌아가시고, 그리고 얼마 안 있어서 어머니도 돌아가시고, 그래서 졸지에 이 누, 누나, 누나와 함께 그 고아가 되다시피 해서 당시 거제 사등에 있던 그, 그 집에서 멀지 않은 그 큰 집 숙부대에서 어린 시절을 보내고, 숙부집에서 어, 요즘 말로 하게 되면 천덕꾸러기 대접을 받으면서 이제 크게 되죠. 어, 주로 그 소, 소를 데리고 산으로 들로 이 소를 풀을 먹이고 그랬다고 그러네요. 그러면서 어, 지금 오늘 우리가 양달석 선생의 대표적인 어, 주제인 모티브인 소와 목동은 어린 시절을 그리, 상기하면서 어린 시절의 그 추억과 기억이 아, 녹아있는 그런 작품들을 하셨습니다. 양달석 선생은 뭐 저 일본 동경 제국 학교에서 공부하셨죠. 어, 한국에 돌아와가지고 잠시 뭐 청, 청각대 그 공무원, 우리 저희, 저희, 지금 일본으로 뭐 동석이처럼 잠시 공무원 생활 하다가, 어, 바로 이제 전업작가의 길로 들어서는데요. 어, 전업 작가로서는 아, 최초의 전업 작가죠. 우리 지역에서는. 아마 우리나라를 통틀어서도 어, 몇 안 되는 전업 작가이시리라 보는데요. 당시 서양화를 전공하셨지만은, 어, 서양화가 뭔지도 모르는 시절이라, 어, 그림을 그려서 팔아서, 어, 생계를 꾸려야 하셨던 당시 그 양달석 선생님은 어, 수채화 물감을 가지고 종이에다가 우리 기존의 전통 산수화처럼 그려서 팔아가지고 생계를 이었다고 합니다. 당신께서 좋아하시는 그 서양화, 유화 그림은 별도로 그리셨지만, 에, 그거는 상, 살기 위한 생계 수단이 아닌 본인이 하고 싶어서 하신 거고, 주로 생계를 위한 그림은, 어, 지금 우리가 말하는 병풍 그림과 한 폭짜리 병풍 이렇게 그려가지고 그걸 주로 이제 그래서, 어, 사, 생계를 유지했고요. 젊은 시절에 에, 통영 쪽에서 학교 마치시고 작가 생활은 이제 주로 부산에서 하셨죠. 어, 주로 경남 지방의 산수 풍경을 많이 그렸고요. 그리고 소와 목동이 있는 유화 작품, 또 어린 시절 그 추억, 눈, 비 오는 날, 어, 그 소, 배, 소, 소 밑에 들어가서 비, 비, 비를 피한다거나, 또, 음, 이분은 아들이 셋, 딸이 한 분이었는데, 에, 딸 바보였다고 그러죠. 그래서 그 딸을 생각해서 그린 그 나물 캐는 소녀, 계란 파는 소녀, 이런 작품들을 남겨주셨습니다. 아주 머리가 비상하게 좋아하셔가지고요. 좋아하셔가지고 아주 천재적인 자질이 있었고요. 특히 그 칠십 년대 그 특허, 특허 제도가 만들어져서, 어, 특허가 뭔지도 모르는 시절에 이분은 그 특허를 세 개나 당시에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아들, 그 두, 큰 아들, 둘째 아들을 유학을 시켰는데요. 오십 년대 미국으로 유학 보내가지고 큰 아들이, 어, 당시 천구백오십팔 년도에 박사학위를 받았는데요. 놀랍게도 원자력 공학으로 받았답니다. 천구백오십팔 년도에. 둘째 아드님도 유학을 가셔가지고 경제 쪽을 전공하시고, 둘째 아드님은 한국에 돌아가셔서 한국에서 그 학교 교수 생활을 하셨다고 하네요. 아주 자식, 자식 농사를 잘 지은 택이죠. 천구백오십팔 년도에 아들이 박사학위를 받았으니 미국에서 얼마나 자랑스러웠겠습니까. 아, 근데 그 학비 생활을 다 그림을 그려서 유지를 했으니까요. 그림을 많이 그렸다고 하는데 오늘날 그림이 그렇게 쉽게 잘 구해지진 않는다 합니다. 이게 주로 한지나 종이에다가 이 병풍식으로 그려놔가지고 이 보존 상태가 여의치 않으면 잘 훼손이 되고, 또 사람들이 그 흔한 이 한국화라는 선입관을 가지고 이게 양달석 선생의 작품으로 여기지 않게 되면 글쎄 그 값어치를 제대로 못 봤다고나 할까요?
오늘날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근대 화가 하면 소와 목동을 그린 양달석 선생님이 아, 정말 그 자주 거론됩니다. 자랑스러운 거제인이라고 할 수 있죠. 예, 이분 작품이 이제 일 층 위로 이 층으로 올라가고 저 방 안으로 들어가시게 되면 이제 초기 천구백사십 년대 수채 스케치 작품도 있고요. 양달석 선생님은 전성기가 육십 년대라고 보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칠십이 년, 칠십삼 년도에 그 중풍이 오거든요. 중풍을 오랫동안 앓죠. 이분이 팔십사 년도에 돌아가셨는데 십한, 십한, 이삼 년, 삼, 사 년 중풍을 앓으셨거든요. 그런데도 양달석 선생님은 그 중풍으로 이 손을 잘 못 쓰셨는데, 어, 초기에는 이제, 어, 왼손으로도 그림을 좀 그리시다가, 이제 그것도 여의치 않게 됐을 때는 이 팔에다가 붓을 이렇게 묶어서 그리게 됩니다. 그래서, 어, 양달석 선생님 팔십 년대 작품이 간혹 이렇게 보이면 그림이 좀 어눌합니다, 형태가. 단지 색상은 좋은데 형태가 좀 어눌해지고요. 아무래도 중풍 때문에 이제 그림을 많이 못 그리시게 되죠. 그래서 대부분의 좀 우리가 지금 보는 작품들은 주가 육십 년대 또는 칠십 년대 아주 초반, 예, 그렇게 작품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 이곳의 두 번째 작가 선생님은 성파 하동주 선생님이죠. 어, 조선 말기 때 이곳 거제에서 태어나셨죠. 천팔백오십 년대인가요? 오십칠 년인가 전후로 이렇게 태어나셔가지고 추사체를 일찍 어렸을 때부터 아버지가 서체를 구해 주셔가지고 추사체를 보면서 연습을 많이 하셨고, 어, 요 거제에서 이제 진주 쪽으로 나와서 진주 지방에서 그 기거하시면서 작품 활동을 하셨는데요. 그 명성이 원체 자자해서 멀리 에, 수도권 그리고 전라도까지 출장을 땡겼었고요. 많은 사찰의 그 현판으로 작품이 남아있다고 합니다. 어, 우리나라 그, 저, <clears throat> 누각 중에서 제일 으뜸으로 치는 게 영남에 있는, 어, 저 밀양에 있는 그 누각, 영남루를 제일로 치는데, 어, 그 영남루, 그 현판, 큰 영남루가 이 하동주 선생님의 작품입니다. 추사 선생님이 하동주 선생님보다는 한참 빠릅니다. 한 백 년 정도 빠른 분이신데, 추사 선생님의 그 서체를, 어, 그 많이 영향을 받고, 추사체, 특히 그 해서와 행서체를 본격적으로 따다듬었는데요. 보통 우리 병풍에 이렇게 많이 이렇게 쓰는 게 이제, 어, 행서, 해서 또는 초서인데, 이 추사의 행서를 보시게 되면 조금 이 기하다거나 할까요? 조금 이렇게 독특하고 특이한데 기이한 맛이 있는데, 어, 이분 우리 성파 선생님 작품 아름다워요, 행서가. 저도 이 한문은 잘 모르지만은 이 병풍 행서체 작품을 보고 있느라면 이게 저게 그림인지 글씨인지 참, 아, 멋지구나 이런 느낌을 정말 갖게 합니다. 이분은 저, 저 일제시대 때 천구백삼십 년대에 돌아가셨는데 칠십사 세인가 이렇게까지 사셨으니까 오래 사셨죠, 당시로는. 어, 이 병풍, 이 붓글씨를 보고 있느라면 아, 황홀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일 층으로 내려가시게 되면, 음, 방 안에 들어가시게 되면 작은 방에 에, 추사 김정희 선생님의 작품만을 따로 또 모아뒀습니다. 아무래도 이 하동주 선생님의 그 작품의 근간을 추사 선생님께서 영향을 주셨으니까 추사 선생님의 작품을 한번 보시고, 어, 백 년 전 추사 선생님의 작품이 백 년이 지난 후배 서예에게 어떤 형태로 영향을 줬는지 비교 감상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예. 그러면 별관은 마치겠습니다.